이번 시즌 애틀란타는 가장 먼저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은 뒤 늘동 1위도 확정을 해버렸습니다. 시즌 막판까지 메츠와 치열하게 싸웠던 지난 몇 시즌을 생각해보면 상당히 일찍 확정지은 시즌이라 이제 페이스 조절에 들어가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2023 애틀란타는 이루어야 하는 것들이 너무도 많고 그것들을 다 이루기 위해서는 어쩌면 지난 시즌들보다 시간이 더 부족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것들로는 아쿠냐 주니어의 40-40과 올슨의 애틀란타 최다 홈런 기록이 어디까지 갈 것인지, 그리고 한 시즌 최다 팀 홈런 기록인 2019 미네소타의 307 홈런을 넘기고 역대 한 시즌 팀 최다 홈런 기록을 세울 것인지 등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올슨과 아쿠냐 주니어는 한 시즌에 한 팀의 50홈런 이상, 50도루 이상 선수가 함께 뛴 역대 네 번째 팀 동료가 되었는데요. 만약 올슨이 55홈런을 돌파하게 된다면 55홈런 선수와 55도루 선수가 한 팀에서 뛴 역대 첫 번째 시즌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애틀란타를 다루는 미디어와 팬들에게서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는 과연 2023 애틀란타는 브레이브스 역사상 최고의 팀이 될 것인가? 일 것입니다. 2023년 초 최근 미국의 팝씬에서 가장 핫한 가수이자 가장 인기 있는 컨트리 싱어인 모건 월렌은 새롭게 발표한 앨범의 수록곡 모두를 빌보드 탑 100에 올리며 크게 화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애틀란타 팬들에게 엄청난 지지를 받은 98 브레이브스가 있었습니다. 이 노래가 발표된 뒤 애틀란타 팬들 사이에서는 농담처럼 이번 시즌의 애틀란타가 과연 98년의 애틀란타와 비교해서 어떤가라는 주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제는 애틀란타가 올스타전에 팀 역사상 최다인 8명의 선수를 보내면서 이제는 반은 진지해진 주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전반기 유니폼 판매 순위에서 20위 안에 애틀란타 선수 4명의 이름이 올라가고 팬들의 토론은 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농담이 아닌 진지하게 정말 어쩌면 2023 애틀란타가 브레이브스 역사상 가장 최고의 팀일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건 월렌은 왜 98년 애틀란타를 선택했을까요? 우선 애틀란타는 1998 시즌 106승을 달성하면서 브레이브스 역사상 최다승을 기록한 팀이 됩니다. 그리고 투수진이 정말 사기급이었는데요. 특히 선발진이 그랬습니다. 매덕스, 톰 글래빈, 존 스몰츠 이렇게 사이영 3총사가 팀의 1, 2, 3선발이었습니다. 1991년부터 1996년까지 6년간 내셔널리그 사이영상은 이 세 선수가 다 나누어 가졌는데요. 그리고 이 시즌 톰 글래빈은 두 번째 사이영상을 수상했고 매덕스와 존 스몰츠가 공동 4위로 5위 안에 애틀란타 선발 3명의 이름이 올랐었습니다.
마무리였던 트레버 호프먼이 2위였으니까 1998 시즌 내셔널리그 최고의 선발 투수 4명 중 3명이 애틀란타 선수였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1998 시즌 애틀란타는 볼넷, 이닝, 세이브를 빼고는 나머지 부분에서 팀 피칭 1위에 올랐을 정도로 굉장한 투수진을 자랑했습니다. 타선은 투수진만큼 역대급으로 화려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훌륭한 타선이었습니다. 우선 앤드루 존스, 치퍼 존스 형제가 있었고 갈라라가, 하비 로페즈 이렇게 4명의 선수가 30홈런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라이언 클래스코와 같이 언제라도 30홈런을 기록할 수 있는 일발 장타가 가능한 선수도 라인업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98 브레이브스의 가사에서도 나오듯이 이 시즌 애틀란타는 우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NLCS에서 샌디에고의 벽에 가로막혀 월드 시리즈에 가지도 못하고 시즌을 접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아마도 모건 월렌은 1998 애틀란타를 사랑했지만 결국 실패한 사랑에 비교하는 노래를 만들었고 1998년의 애틀란타도 그리고 너와 나의 사랑도 반지를 얻지는 못했지와 같은 가사를 노래에 넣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전국 투어를 돌면서 이 노래를 부르면 부를수록 이번 시즌 애틀란타 브레이브스는 계속해서 1998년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와 비교되고 있고 야구를 모르는 팬들조차도 1998년의 애틀란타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그리고 현재 애틀란타는 그 시절 팀과 비교해서 얼마나 대단한 팀인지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고 있습니다. 잠시 샛길로 빠지겠습니다. 모건 월렌은 현재 전국 투어에서 98 브레이브스를 부르기 전에 장소마다 다르게 특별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부시 스타디움에서는 다음 노래로 인해서 여러분은 저를 더 사랑할 수도 싫어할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의 이번 시즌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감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에 98 브레이브스를 부를 것입니다. 라고 소개하며 노래를 시작했고 펜웨이에서는 여러분의 팀은 아메리칸 리그이고 제 팀은 내셔널 리그이니 저를 너무 미워하지는 마세요. 하지만 저는 제가 사랑하는 팀 그리고 정말 엄청났던 그 팀에 대해서 노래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노래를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야유가 나오다가 펜웨이에 모인 수많은 팬들이 98 브레이브스를 합창하는 모습은 꽤나 멋졌습니다. 보스턴 팬들의 입에서 브레이브스가 굉장한 팀이란 노래를 부르게 만들다니 모건 월렌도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시카고 컵스의 홈구장인 리글리 필드에서의 소개는 여러분께 직접 들려드리겠습니다.
I did not make it to the major leagues in that. But we're in Wrigley Field, damn it. And it's, man, this is just a dream come true. And I'm super thankful to God and to you guys.
Anyway, I was supposed to talk about baseball. This is 98 Braves.
진심으로 2023 월드시리즈가 끝난 뒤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콘서트를 하면서 이 노래를 23 브레이브스로 개사해서 부르는 모건 월렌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자, 각설하고 제가 하려던 말을 요약하면 그의 콘서트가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11월 트루이스트 파크에서의 공연이 다가올수록 그리고 이번 시즌 애틀란타가 승리를 쌓아갈수록 1998 애틀란타와 2023 애틀란타를 비교한 사람은 앞으로도 더욱더 늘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이번 시즌의 브레이브스는 1998년의 팀에 비해서 선발진이나 불펜, 즉 전체적인 투수진에서는 부족한 모습입니다. 물론 맥스 프리드, 스트라이더, 모튼이 1, 2, 3선발을 맡고는 있지만 사이영 3총사에 비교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대신 타선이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만약 마이클 해리스 2세와 올랜도 아르시아가 조금만 분발을 해준다면 선발 라인업 전원이 20홈런 이상을 기록하는 시즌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1998년의 팀이 역대급 투수진이었다면 2023년의 팀은 팀 타격에서 안타, 타율, OPS, 홈런, 득점 모두 리그 1위에 올라있을 정도로 엄청난 공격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리그 홈런과 타점에서는 올슨이 1위, 도루, 최다 안타, 득점에서는 아쿠냐 주니어가 1위로 개인 기록으로도 리그의 여러 기록에서 애틀란타 선수들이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995 시즌 월드시리즈 우승을 달성했던 애틀란타는 그 당시 주요 선수들 중 치퍼 존스, 하비 로페즈, 라이언 클래스코와 매덕스, 글래빈, 스몰츠가 모두 팀에 남아있었고 만약 1998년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했다면 이 선수들을 중심으로 왕조를 만들었을 수도 있지만 1998년 우승에 실패했고 사이영 3총사는 2002년을 마지막으로 해체되면서 애틀란타는 늘동의 강자지만 플레이오프에 약한 팀이라는 이미지로 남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번 시즌 애틀란타는 비슷한 위치에 있는 건지도 모르겠는데요. 2021 시즌 월드시리즈 우승을 한 애틀란타는 그 당시 멤버 중 맥스 프리드, 모튼, 알비스, 아쿠냐 주니어, 다노, 라일리가 현재 팀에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알비스, 아쿠냐 주니어, 라일리는 이미 장기 계약을 팀과 맺은 상태입니다. 만약 이번 시즌 월드시리즈 우승만 할 수 있다면 세 시즌 동안 두 번의 우승을 하면서 이 어린 선수들을 주축으로 2028년까지 강력한 우승 후보로 남아있으면서 왕조를 건설할 동력을 얻을 수 있지만 만약 플레이오프에서 탈락한다면 역시는 역시 라는 조롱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우선 애틀란타는 남은 시즌 98 애틀란타의 106승을 넘어 팀 역사상 시즌 최다승 기록을 세워야겠죠. 그리고 플레이오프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2023 애틀란타는 팀 역사상 최고의 팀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20여 년이 흐른 뒤 한 인기 가수에 의해서 실패한 사랑에 비교되는 그런 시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건 월렌의 빌보드 히트곡, 좋은 성적의 브레이브스, 미쳐버린 아쿠냐 주니어, hometown boy인 올슨과 마이클 해리스 2세, 바비 콕스에게서 야구를 배운 old school 감독, 그리고 아마도 MLB 역사상 가장 순수 야구팬에 가까운 단장, 성공적인 주식시장 상장 등 애틀란타가 한 단계 더 도약할 판은 충분히 깔려 있습니다. 과연 2023 애틀란타는 이 깔린 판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애틀란타 이야기, 아쿠냐 주니어 이야기만으로도 할 이야기가 참 많은데 여기다가 MLB 블랙아웃 이야기도 해야 되고 앱스타인 이야기도 해야 되는데 마노아가 샤킨스가 자꾸 똥을 싸는 바람에 다음 영상에서는 대체 토론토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야만 하는 저는 야구야구의 이승용이었습니다. 진짜로 샤킨스는 인생에 도움이 안 돼요. 아무튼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